난 낙동강 살리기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
왜? 스텝 1! 빠밤! 수질 개선이 필요하니까!
아, 덥다.
초원아, 왜 그래, 왜 그래?
내 목말라 죽겠다.
저기 가자, 가자, 가자.
저 물 있네. 물 먹자. 물. 덥다. 더워 죽겠다.
초원아, 여기 좀만 더 가면 물 먹을 수 있어. 좀 가자.
허허. 물이 더러워.
아, 이런 더러운 물을 사람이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내 대구 남자 아닙니까? 24년 동안 이거 보고 뭐고 이거 썩만 먹었다 아닙니까 이거. 이 내 좀 이거 깨끗한 물 좀 먹읍시다.
스텝 2! 빠밤!
가뭄 예방을 해야 하니까.
이게 어우 쫙쫙 갈라지는데.
스텝 3! 빠밤!
홍수 예방!
지금까지 낙동강을 살리는 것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의견 차이도 분명히 볼 수 있었습니다.
경제가 어려운데 물론 경제를 살린다지만 그에 따른 많은 사비가 들어가 보면 해가지고 건설사라든가 이런 거는 경제가 살지 몰라도 우리 민생이라든가 그런 데서는 상당히 소외되지 않나 적극 반대를 합니다.
그 공사가 다 이루어진 후에는 뭐 물이 좋아진다고 봅니다. 1, 2, 3, 4, 5, 6, 7, 8번까지 있으면 그렇게 뭐 다 보를 터주면 물이 상당히 깨끗해지죠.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낙동강 살리기, 충분한 장점들이 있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낙동강 유역 모든 주민들에게 절대적인 호응을 얻어 성공적인 낙동강 살리기가 되기 위해선 대립되는 의견 갈등을 최소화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